마침내 천구백십구 년 삼월을 시작으로 두 달에 걸쳐 전국적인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났다. 비폭력 시위였지만 칠천오백 명이 살해당하고 사만 칠천 명이 체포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동희 누나 유해와 소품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남동생 남희는 동희 누나를 떠올린다.
선아야, 우리 동희 누나 유해와 가족 사진이 발견되었느냐? 저 사진 속에 고운 얼굴이 우리 동희 누나란다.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 얼굴이 너무 고와요. 서대문 형무소에서 수감번호가 삼백칠십 번이었고요. 손수건에 싸여진 가족 사진도 발견되었대요.
동희 누나는 가끔 경복다방에서 팔다 남은 샘베이 과자를 갖다 주곤 했었지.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몰라. 삼월 어느 날인가 동희 이름을 수놓은 손수건에 가족 사진을 꽁꽁 싸며 줬지. 그리고 만세를 부르러 나가고는 소식이 영영 끊겼어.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는 열두 살 꽃 같은 나이에 무엇을 위해서 만세를 불렀을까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가족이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아, 할아버지! 저기에 고모 할머니가 보여요.
관숙 언니, 어제 이화학당 앞에서 대한독립 만세 외치며 앞장섰던 모습 정말 대단했어. 그런데 안 무서웠어?
사실 겁났어. 그런데 고향 병천에서 대한독립 만세 외치다가 왜놈들 총칼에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가 생각났어. 그 모습만 떠올리면 용기가 생기더라. 그래서 나도 모르게 태극기를 들고 앞장서게 되었지.
언니, 실은 나 어제 바지에 똥오줌 다 지렸다. 태극기를 들긴 들었는데 온 신경은 바지에 쏠려 있었어. 똥 떨어질까봐 얼마나 조마조마했는데. 개성에 있는 네 살배기 어린 남동생 남이가 무지하게 보고 싶어. 센베이 과자 먹고 싶어서 목 빠지게 날 기다릴 텐데.
동희야, 우리 살아남자. 그래서 남이랑 셋이 꼭 만나자. 센베이 과자 이 언니가 사줄게.
그런 날이 올까? 언니, 실은 난 너무 무서워. 내가 만세를 부른 게 잘한 선택일까?
동희야, 내 배를 봐. 뱃속의 아기가 발로 찬다니까. 어찌나 발 힘이 센지 축구 선수가 되려나 봐. 난 나라를 위해서 만세를 부른 게 아니야. 내 앞에서 외놈들 칼에 베인 내 남편의 팔이 뚝 하고 떨어지더라고. 그걸 보고 만세를 부르지 않을 수 없었어.
그럼 점순 언니는 다시 태어나도 같은 상황이라면 만세를 부를 거야?
글쎄, 남편의 잘린 팔을 보는 순간 눈이 확 뒤집혔는데 뱃속의 아이를 생각하면 생각을 달리 할 것 같아. 방에서 아이를 낳을 생각하니 아기한테 너무 미안해.
점순 언니, 뱃속에 있는 아기가 너무 불쌍해. <laughs> 남동생 남이가 너무 보고 싶다. <laughs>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동희야, 많이 무서웠지? 나도 엄청 무서웠어. 기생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양반들도 꼴보기 싫어. 하지만 외놈들 술잔에 술을 따르고 그들의 변기통이 되는 것은 죽기보다 싫었어. 절실히 원하면 언제든 몇 번이든 해봐야 하진 않을까? 누가 시켜서 한 선택이 아니라 내가 한 선택.
내가 한 선택?
와, 향연이 진짜 유식하다. 그 유식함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언니들 기숙사에서 몰래 나와서 맛있게 먹던 떡볶이 생각난다. 빨간 떡볶이.
하야쿠 민나 오코로나사이. 슈칸방고 삼백칠십 번 동의, 삼백칠십일 번 관숙, 삼백칠십이 번 점순, 삼백칠십삼 번 향이, 하야쿠 하야쿠 서대문 형무소 앞으로.
한국 사람은 일본어를 알아도 한국말을 한다. 너는 대한제국 사람이냐? 외놈이냐?
관숙, 너 이렇게 반항하다가는 살아서 나오지 못한다. 제발 감옥에서는 조용히 살아라. 그게 빨리 자유를 찾는 길이야. 제발.
자유? 자유가 무엇인데? 하나뿐인 목숨을 내가 바라는 대로 쓰는 게 자유야. 이런 빵꾸똥꾸야. 우린 개가 아니다.
우린 개가 아니다. 왈왈 왈왈.
나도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단 말이야. 하지만 내가 돈을 벌어야 병져 누운 우리 아버지를 먹여 살릴 수 있어. 정미소에서 일을 하면서 일본어를 배웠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뿐이라고. 나도 억울하단 말이야.
료타, 아니 천석 오빠, 우리 한 동네에서 살았을 때 생각난다. 함께 개울가에서 물제비도 뜨곤 했었는데 얘기 들어보니 사정이 딱하긴 헌디. 그래도 무엇이 중한디? What? 천석 오빠, 하늘 좀 봐. 참 파랗다. 우리 모두의 청춘과 닮았어. 아마 아프신 아버지도 우리 청춘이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않기를 바랄 거야.
대한 독립 만세!
대한 독립 만세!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일일 서대문 형무소 칠 번 방에 수감되었던 이름 없는 청춘들이 한 명씩 사라져갔다. 허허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일 현충일이다. 남이와 선아가 이름 모를 청춘들에게 고개 숙여 위로의 묵념을 한다.
우리들의 누이들은 총칼 들고 구국하려던 것은 아니지만 조국에 대한 기본적인 도리를 가진 참 한국인이었다. 이름 없는 청춘들의 선택에 경의를!
이름 없는 청춘들의 선택에 경의를.
할아버지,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처럼 이름 없이 죽어간 청춘들의 넋을 위로하는 메타버스현충원 플랫폼을 만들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laughs>